자, 이번 영상에서는 8월 24일 업데이트 상세 내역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가호석 상진 포인트 옵션 및 수치 변경. 여기를 보시면 이제 공허를 제외한 옵션들이 스탯이 상승을 합니다. 이제 가호석을 정말 제대로 맞춰주기 위해서는 공허 위주로 맞춰주는데, 이제 스탯이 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공허를 제외한 다른 옵션 맞춰도 전투력이 어느 정도 많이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공허를 제외한 다른 속성의 변경 옵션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더라도 사실 공허가 더 좋아요. 공허를 따라잡기에는 아직 스탯이 많이 부족하지만 그만큼 공허가 뽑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무소과금분들은 주로 공허를 제외한 옵션들을 뽑아주죠. 그래서 이것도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스탯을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이렇게 획득 포인트를 좀 낮춰주면 좋겠어요. 이게 사실 꽉 채우려면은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난이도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 획득 포인트를 줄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일반 데미지가 올라가고 일반 데미지에서는 스킬 데미지, 그리고 각종 옵션들은 이런 식으로 스탯이 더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공허를 맞추지 못하는 무소과금에게는 정말 좋은 업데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난이도가 빡셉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4챕터 퀘스트 보스 굴베이그 난이도 하향이죠. 오딘 출시부터 정말 꾸준히 하신 분들은 지금 무스펠하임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무스펠하임의 보스들을 하향해줘야 되는데 뜬금없이 굴베이그 난이도 하향, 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직 무스펠하임도 못 가신 분들이 많긴 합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굴베이그를 조금 더 쉽게 깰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현재로서는 무스펠하임 보스 난이도 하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공격력과 이동속도가 소폭 하향되고 특정 공격 스킬 재사용 주기가 변경됩니다. 일단 이동속도 하향되는 것 자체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굴베이그가 가장 어려운 이유가 이동속도 때문에 가장 어려웠는데 이동속도가 소폭 하향된다고 하니까 그래도 난이도가 많이 쉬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굴베이그 난이도 하향도 좋은데 저는 차라리 모네가름 난이도 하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모네가름 다음에 드라우그인데 오히려 드라우그보다 모네가름이 더 어려워요. 그래서 모네가름은 와리가리 컨트롤 해야 되는데 와리가리 컨트롤 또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굴베이그 난이도 하향하면서 모네가름도 하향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러다가는 굴베이그보다 모네가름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나쁘지 않은 패치이긴 하지만 지금 시기에는 뭔가 애매하다 싶습니다. 하루빨리 무스펠하임 보스도 하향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신규 이벤트인데 픽업 아스가르드의 아바타 확률업, 그리고 오딘의 유일등급 장신구 복구쿠폰 지원 미션 이벤트. 지금까지 이제 유일등급 장신구 복구 쿠폰을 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유일등급 장신구 복구 쿠폰이 나온다고 합니다. 아마 캐시장신구 7강, 8강 도전하느라 캐시 장신구를 지르신 분이 꽤 많을 겁니다. 저도 7강 도전한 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발 7강 도전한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복구쿠폰 사용해서 잘하면은 캐시장신구 7강 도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복구쿠폰 줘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그리고 월드보스 처치 추가 보상 이벤트, 보상 진짜 좋아봤자 뭐 장신구 도안 조각이나 아니면은 뭐 안드바리 도안 조각 상자 또는 미결 이렇게 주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렇게라도 줬으면 좋겠어요. 위그드람 이런 거 주지 말고 좀 좋은 보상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을 캠핑 도구 교환 이벤트, 뭐 이거는 가을 캠핑 도구라는 수집 아이템을 모아서 이제 컬렉으로 교환하거나 뭐 아이템으로 교환하는 그런 이벤트겠죠. 다이아 누적 소모 이벤트, 던전 and 던전 이벤트, 이거는 뭐 모래시계 주는 이벤트일 것 같고, 로스크바의 깜짝 쿠폰 이벤트. 잠시만요, 깜짝 쿠폰? 쿠폰이라는 거 보니까 설마 전설 도전권? 아니면은 복구권 주나? 근데 복구권 주면은 이런 식으로 아마 이벤트를 썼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쿠폰이 되게 애매하네. 이 쿠폰 어떤 걸 줄지는 모르겠지만 괜히 기대가 됩니다. 그냥 로스크바의 깜짝 이벤트라면 모르겠는데 깜짝 쿠폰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이벤트가 기대가 돼요. 전설합성 복구 쿠폰을 주는지 아니면 뭐 장비 복구 쿠폰을 주는지 그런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벤트 진행을 하고요. 아니면은 말 그대로 계정에 쿠폰 번호를 입력해서 아이템을 지급해주는 그런 이벤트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은 유해등급 장신구 복구 쿠폰을 주니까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쿠폰을 입력하는 이벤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로스크바의 깜짝 핫한 이벤트, 뭐 골드 획득량 2배 요런 이벤트 하겠죠. 그리고 로스크바의 7일 푸시 이벤트라 가을맞이 14일 출석 이벤트, 제발 좋은 보상 줬으면 좋겠어요. 일반 소환권 주지 말고 신성의 소환권 줬으면 좋겠거든요. 왜냐면은 일반 소환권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떠봤자 어차피 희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소환권은 제발 안 줬으면 좋겠고요. 차라리 유일등급 장신구 이런 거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신규 패키지 상품 같은 경우는 신성의 무기 형상 소환권들이 있고요. 스킬 기술서 step up 있고, 패시브 스킬 강화 step up 패키지, 그리고 뜨거운 여름의 마지막 패키지 1주년 때 이제 365개를 지급해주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100개를 지급해줍니다. 물론 가격이 얼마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만약에 11,000원, 11,000원일 리는 없을 것 같고 아마 55,000원 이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신의 잔향 패키지, 찬란한 무기 형상 소환 패키지, 유일등급 장신구 선택상자 패키지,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8월 24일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업데이트 내역들을 보시면 이번 업데이트도 없는 업데이트나 마찬가지입니다. 지난주에도 없는 업데이트였는데 이번에도 없는 업데이트네요. 이제 오딘 미디어에서 얘기한 게 3분기 때 서버 이전이랑 그림자 성체 패치, 그리고 길드 던전 추가, 또 신규 클래스가 있죠.
3분기가 9월까지니까 이 9월까지 4개의 업데이트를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딘이 사실 약속을 정말 안 지켜요. 맨날 이거 한다 이거 한다 하는데 그 기간을 잘 지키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신규 클래스가 4분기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오딘 미디어는 100% 신뢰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8월 25일에 히트2가 오픈이 되는데 이 히트2 오픈을 하는데 견제를 전혀 안 하네요. 저는 신규 클래스 요런 거 나와서 좀 견제를 할 줄 알았는데 신규 클래스는 커녕 뭐 업데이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 너무 아쉽고요. 이제 히트2가 나온 뒤에 신규 클래스가 나와서 이제 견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제일 기대되는 게 오딘의 유일등급 장신구 복구쿠폰, 요게 가장 기대가 되기 때문에 저도 복구쿠폰 사용해서 유일등급 장신구 spec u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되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